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지금 아, 이렇게 촬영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저 건너편 산 쪽에 네, 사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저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식물, 자, 요거 뭘까요? 자, 아, 보통 제가 여러 번 소개를 드렸는데, 아, 보통 이른 봄철에 제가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개체가 크질 않았어요. 지금 개체 일단 그 전체적인 모습만 보면 여러분들 그 들에서 쉽게 관찰하실 수 있는 개소시랑개비와 많이 유사합니다. 자, 그런데 개소시랑개비 같은 경우에도 자, 뭐 요런 형식으로 어 이제 여러 해살이로서 이제 이 한 포기에서 여러 대의 이제 이 꽃대들이 발생을 하는데, 개소시랑개비는 크기도 작을 뿐더러 땅바닥으로 완전히 붙어서 이렇게 자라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요 식물은 아, 이게 키가 한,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까지도 자라는 그런 식물이에요. 요게 바로, 어, 제가 아, 아, 안동에서 제가 맨 처음 보여드렸던 바로 딱지꽃입니다. 딱지꽃. 음. 아, 장미목, 음, 어, 장미목, 어, 장미과에 들어가는 그런 식물인데, 아, 여러분들 그 뭐 뱀딸기나, 아, 뱀딸기나 또는 그 짚신나물, 예, 그리고 아, 뱀무, 어, 요런 것들처럼, 아, 장미목, 장미과 요런 것들은 이제 이렇게 그 노란 꽃들이 보통 다섯 장 달리는 그런 형식을 취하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요것도 노란 꽃이 피는 그런 식물이에요. 아, 그리-, 그런데 이제 다른 장미목, 장미과 식물들보다는 아, 잎이 많이 이렇게 좀 갈라져 있죠. 아, 개소시랑개비랑 비슷한, 예, 그런 형태를 이렇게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줄기는 이렇게 붉은 빛을 취하고 있고, 그리고 요 줄기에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털들이 밀생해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나라, 어, 제주도부터 해서, 어, 저 북쪽에, 에, 북한까지 아주 다양하게 많은 지역에 분포를 하긴 하지만 우리 눈에 이렇게 쉽게 잘 띄는, 음, 그런 식물은 아닙니다. 아, 보통 좀 많이 척박한 그런 환경에서, 어, 많이 자라는 모습들을, 예, 많이 보-, 보셨을 겁니다. 특히 안동 지방에 계신 분들은 요 딱지꽃에 대한, 어, 이해도가 상당히 높으시더라고요. 자, 이게 이제, 예, 나물로 이용이 되죠. 어, 장미목, 장미과들은 대부분 나물로 이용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제 무침이나, 아, 무침이나 국을 끓여 드실 수 있는데, 아, 요게 그 상당히 영양가가 많은 식물이에요. 예, 보시는 바처럼, 어, 이제 크기도 크고 많이 굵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많은 섬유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위장 건강을 지키는데도 좋겠거니와, 자, 많은 영양 성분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당연히 이제 이 식물들이 갖고 있는 비타민 A, C 중에서 특히 비타민 C가 아주 다량 많이 들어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그 고사리를 설명드릴 때, 아, 스님들께서 고사리를 많이 드시는 이유를 제가 뭐라고 설명드렸죠? 바로, 바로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함이에요. 그리고 식감이 고기 그 식감이 나기 때문에 단백질도 섭취할 겸 해서 이제 고사리를 스님들께서 많이 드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건조시켰을 경우에, 이 딱지꽃을 건조시켰을 경우에 단백질 함량이 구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이게 상당히, 예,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런, 어, 식물이죠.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제 그런 섬유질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각종, 아, 무기질들이 또 다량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영양가가 상당히 높은 그런 나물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예쁜 꽃으로도, 어, 또 이용하실 수가 있죠. 꽃은 보통 한 유월에서 칠월 정도에 그 노란 꽃잎 다섯 장이 달리는, 어, 여러분들 그 뱀딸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거랑 유사한, 아, 그런 꽃들이 아주 많이 만발하겠죠. 이제 좀 지나면 꽃이 아마 이제 피게 될 겁니다. 키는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식물이고요. 아, 그리고, 어, 요거는 이제 한방에선 위릉채, 위릉채라는 생약제명으로, 어, 풍습을 다스리는 그런, 어, 약재로 이용이 됩니다. 우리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을 한방에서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풍한서습 조화, 이렇게 여섯 가지로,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 이제 풍과 습을, 에, 풍과 습을 제거하는, 어, 그런, 어, 거풍습 효과가 있는 그런 약재로, 어, 이용이 됐고요. 그리고 또, 아, 일반 그 산야초들이 가지고 있는 성질, 바로 소염작용이죠. 그래서 각종, 어, 염증들과 염증에 동반된 통증을 잡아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지혈, 지혈제로서의 역할도 하는, 에, 그런, 어, 위릉채라는 생약제명을 가진, 에, 그런 약재로도 이용이 됩니다. 아, 약재로 이용하는 부위는 뭐, 물론 전초를 다 쓰지만 여러 해살이라고 말씀드렸죠. 뿌리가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뿌리를, 아, 뿌리를 이제 말렸다가 그걸 이제 탕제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 갈아서 이렇게 뭐 산제, 산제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예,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잎의 겉 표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줄기에는 뭐 이렇게 털들이 밀생해 있지만 약간 이렇게 잎은 광택이 나는, 예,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잎 뒷면은 어떨까요? 자, 잎 뒷면은 이렇게 우리 떡치라고 많이 부르는 스위치처럼 이렇게 아주 하얀, 그리고 잎 뒷장에는 이렇게 털들이 많이 달려 있죠. 자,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딱지꽃.
자, 보세요. 이게 한 폭입니다, 여러분. <laughs> 한 폭인데 지금 뭐 싹대들이 뭐 한 스무, 스무 개 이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방으로. 이 수형도 상당히 예뻐요. 그쵸? 수형이 상당히 예뻐서 요거 화초로도 이용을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 이게 건조한 지역에서도 많이 발견이 됩니다. 척박한 환경을 좋아하는, 예, 그런 식물이기도 하고 생명력이 그만큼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력이 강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영양가도 많고, 아, 그리고 이제 거풍습, 풍과 습을 물리쳐주는 각종 염증을 제거하고 지혈작용을 하는, 예, 그런, 예, 나물이자 약재 그리고 화초로서 여러분들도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딱지꽃. 자, 아직 꽃이 안 펴서 좀 아쉽네요. <laughs> 자, 딱지꽃의, 예, 아주 건강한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동하겠습니다.